아이고 뭐야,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기 미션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아, 총 없다. 아, 개같은 게임. 곧! 저기 밑에 있다는 거지? 있네, 밑에. 요 밑에 있나 본데? 저기 밑에 단차에 있나 본데? 맞네, 저기 있네. 그렇다면 일로 가서 <laughs> 컷! 컷! Good! Nice하고 루인스 판처 두 개로 정리 끝! 정리 끝! 잘못 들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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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다시. 어디 있는 거지? 일단 잠깐만. 미션 제한 시간 끝난다. 고맙습니다. 조심합니다, 님. 새해 복 많이 받기 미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베릴 있다, 저기. 찍어놔. 데리러 올게.
아, 어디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뭐야? 아유, 메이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복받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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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비요? 아유, 저건 내가 잡은 적 없지 않아? 저거는 내가 잡은 적 없는 것 같은데 이거? 고맙습니다. 음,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들린 거 맞나? 확실히? 아유, 찝찝해서 이거 뭐 내려가질 못하겠네. 아, 뭐 다 보이잖아 여기. 안 되겠다. 브이에이알 확실하게 하자. 그렇, 그렇다. 이 킬 했고. Good. Nice하고 루인스 판처 두 개로 정리 끝. 정리 끝. 잘못 들었나? 아, 정리 끝. 정리 끝. 아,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잘못 들었어. 안 들려, 안 들려. 이거는 이러면 절대 없다. 절대 없다. 북초 축, 축, 축포함 싸주고 그 다음에 What?
코인 단타 치면서 방송 보고 있어요. 수익에서 만원 보내요. 귀찮아서 닉네임 안 바꿔서 죄송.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폭주하는 누나님. 아 고맙습니다. 코인 다, 다 치면서 방송 보고 있는데 아 수익 난 거에서 아 만원 보낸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축하드려요. 귀찮아서 닉네임 안 먹어서 죄송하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그저 그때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발소리 났는데? 아 진짜 리얼 이번엔 진짠데? 고맙습니다. 아 제가 뭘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궁금해가지고 물어본 거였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만원 월 감사드려요. 아니야? 아, 나 돌아버리겠네. 도대체 뭔 소리가 나는데 이게 아니라는 거야 계속? 아닌갑다. 그냥 파밍하고 가자 이제. 이 정도면은 뭐 아직 뭐 다 사사시 본 건 아니긴 하지만 없는 게 아닐까. 이런데 숨어 있는 것도 아니잖아. 없어 없어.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투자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전한 투자 생활, 즐거운 투자 생활 되시길 바라겠어요. 고맙습니다. 아, 여기 아까 털었던 데인가? 일단 베릴 나왔고요. 사녹이 이제 사람을 잘 못 만나서 하기가 싫었는데, 아 루인스 내려가지고 판처 길 맛있게 하였군요. 근데 잠깐 멀리서 쐈잖아. 루인스의 문제가 이제 온 사방이 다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이게 나갈 때가 위험한데, 사배율도 아까 어디 있지 않았나? 전망가? 오토바이? 사배. 트럭에 뭐 애들 이동하는 것 같은데? 가보자 우리도. 나도 이제 빠졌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는 걸 수도 있어서 기어 나가서 출발해보도록 해야지. 멀리서 쏘면 맞다니까. 음, 근데 같이 쉽다. 멀리서 보던 애. 음. 들어갑시다. 연병이 하나. 아 근데 뭔데 자꾸 그 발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지? 내가 도대체 뭘 듣는 걸까? 뭔가가 들리는데 그게 유독 사녹에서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발소리 울리는 그런 게 추가됐나? 그래서 내 발소리 울리는 걸 들리는 거지 뭔지를 모르겠어. 근데 또 녹화본 보면 안 들려요. 녹화본에서는 아예 일도 안 들림.
실제 사운드는 아니긴 함. 실제 사운드는 아니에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실제 사운드. 자, 들어갑시다. 사녹에서 들려요? 아니야, 사녹 문제인가? 아, 근데 그러기엔 최근에 에란겔에서 대박으로 하나 잘못 들은 게 있어가지고 사녹 많은 <laughs> 문제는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사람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우! 놀랍게도 아직 베릴로는 사람을 못 잡아. 오오오오오오오. 아우, 프레임 근데 너무 떨어진다. 뭐 프레임 문제만이 아니긴 하지만 아, 프레임이 좀 그렇다. 좀 그렇다. 파밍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해야 되나? 와, 얘 투척물 겁나 많네? 세 개. 아, 예, 그만. 에... 됐어, 그만 먹. 가자. 얘 차만 엄청나게 후드려 깠네. 아이고, 뭐야. 세시 노트님 고맙습니다.
사장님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하우제님 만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와, 뭐야 얘. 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 뭐 아무튼 잡았습니다. 콧. 어떻게 잡았냐 이거. 그리고 차 한 대 지나갔는데 방금. 지나간 거야, 있는 거야. 와, 시꺼맸네. 아, 기름 없다. 기름 있다. 아, 연막 좀 피고 갈까? 왜 이렇게 불안하지? 연막이 내가 이렇게 없어?
빵댕이 빵댕이. 와, 얘 좀 한다. 얘 하는 앤데. 제가 더 잘했죠? 어디에서 쏜 거야? 뒤에도 차 세웠는데. 그리고 또 애답이 어디 있는 거야? 애답이 어디 있는데 안 보인다. 뭐야 이거? 뭐야? 아, 일단 진행. 아, 안 맞아 그걸로. 하지마. 아, 연막이 없네. 사람. 오! 곧! 좋았고요. 연막 먹어야 된다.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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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더 이상 없네. 집에 들어가 있을까 이거? 아, 이거 들어가 있으면 나올 때 너무 빡센데. 문이 없어요? 뭐야? 아, 일단 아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우체님 만원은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세시 노트님께서도 예, 아유, 치킨 만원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 감사 감사드려요. 뭐야, 정신 차리니까 왜 이렇게 미션이 많아졌어? 치킨 치킨 목숨 마리오 세 개 베릴 안주 베릴과 함께하는 치킨 새해 복 많이 받기 새해 복 많이 받기 치킨. 오케이. 베릴과 함께 열심히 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면서 치킨 뜯어버리면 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천천히 해보자. 십육 생이네 정신 차리고 보니까. 오우, 바쁘게 여기까지 왔다. 연막이 조금 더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옆에 시체 볼 거 그랬나?
야, 이 개같이. 와, 개같이 못 쐈네 진짜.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이게 이제 베릴발. 상대는 뮤턴트였기 때문에 이겼다. 음, 전형적인 베릴발. 이게 이제 베릴의 위력이죠. 예, 이게 베릴의 위력이다. 음. 짭길리였네. 뭐, 아, 얘 그거 털고 왔네. 저거 이상한 차. 이름도 기억 안 난다. 루트 트럭. 더 먹을 거 없죠? 어우 씨, 위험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엠 칠십구 탄, 엠 칠십구가 있었나 혹시? 제 세계에서는 뮤턴트 많이 쓴다고요? 저 못 봤어요 잘. 얘가 이상한 듯? 그냥 저 루트 트럭 털다 보니까 그냥 있어서 그거 한 것 같은데? 쓴 것 같은데 얘? 와. 아, 근데 여기 안에 있는 게 능사가 아니긴 한데 시야는 못 따거든? 근데 뭐 자리 좋으니까 뭐 있, 있는 게 뭐 맞겠지? 판처가 있었어요? 근데 전술 가방도 있지 않았어? 전술 가방에 판처에 총 두 개 뭐 이런 거 같은데 이거 어떻게 들고 온 거야? 이게 지금 뭐 얘, 얘 뮤턴트에다가 전술 가방 옆에 끼고 그 안에 카구팔이랑 사이가랑 판처파우스트 놓고 다녔네. <laughs> 유튜브 너무 많이 봤네. 유튜브 너무 많이 봤어. 그 뭔가 총이 많더라고 순간. 전술 가방도 슥 보인 것 같고. 유튜브 너무 많이 봤네. 아유, 근데 베릴이라서 이겼습니다. 베릴이라서 이겼어요. 진짜 진심. 그러니까 뭐 잘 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냥 베릴이라서 이겼다. 상대가 뮤턴트였고 내가 베릴이라서 이겼던 싸움. 아, 이거 왜 이렇게 맞추기 힘들지? 정말 개같이 못 쏘는군요, 에이알은. 김치를 버리자. 하... 칠생. 근데 아마 지금 여기서 서클 빠질 거야. 그래서 기어 올라가야 돼. 근데 이제 차를 버리고 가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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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졌다, 안 빠졌다, 안 빠졌다, 안 빠졌다, 안 빠졌다. 뭐, 왜, 왜, 왜? 아, 근데 이거 한 서클 더 보면 잠길 것 같은데. 아, 졸라 불안하네. 운명이지 뭐. 이제부턴. 이제부턴 운명으로 맡기겠습니다. 자기장 버려진다? 그럼 좀 힘들어져 사실. 어, 근데 뭐 운명을 받아들이고 극복해 나가야지. 연막 여섯 개 먹어놨으니까 연막으로 뚫고 올라가야지. 와, 그래도 산옥에서 저기 이상한데 북행 간 것도 아니고 이상한 데 가가지고 육 킬이나 했다 벌써. 초반 루인스 판처 이 킬이 좀 큰데요? 근데 만약 치킨 먹고 다시 보기 오는데 루인스에 진짜 사람 있었던 거면 레전드 아닙니까? 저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 봅니다. <clears throat> 어, 한 먹자 치킨 좀. 한 이틀 못 먹은 것 같다. 그제도 못 먹었나? 그제는 먹었죠. 어제 못 먹은 거죠. 슬슬 위치 체크하자. 뭐 요런 데서 수류탄 터진 소리 났고. 아, 어제만 못 먹었구나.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어? 그리고 캐릭터가. 아, 뭔 소음기야. 서클 빠졌다 이제. 씨. 아유, 점프를 왜? 저 삼 세, 저 보급은 뭐야? 아, 기어다닌다. 아우 씨, 개같이 못 쏘네. 오른쪽. 양각이다 이거. 아, 좆됐다. 아, 짧아 이게? 어.
소리소리 마소리 아브라카타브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와씨, 얼마 만에 치킨이냐? 이틀 만에 치킨이죠. 어제만 못 먹었습니다. 결국엔 이제 핵이고 나발이고 베릴, 베릴이 짱이다. 어? 베릴에다가 수류탄 있으면 치킨을 못 먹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한 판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즐거운 명절 연휴 마무리 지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짓기에는 아직 내일이 남았다고요? 아, 그렇지만 이제 마음의 준비하세요. 안 그러면 이제 월요병처럼 어? 설날병 올 거니까요. 마음의 준비하시고 단단히 붙들어 매시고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하세요. 좋은 말로 할 때. 예, 고맙습니다. 나이사, 아, 나이사, 아, 나이사, 아, 사, 아, 사, 아, 나이, 나이사. 아, 좋았습니다. <laughs> 관광버스 같다고요? 아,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관광버스 가면 어땠어? 예, 예, 예. 궁뎅이, 궁뎅이가 실룩셀룩 거려주면 뭐 건강에도 좋고 좋은 거 아니야? 음, 고맙습니다. 하 열받네요? 왜요? 왜 하 열받네는 왜 나온 거야? 음, 본인이 새야? 어, 이제 마지막 저기 새야? 왜 열받지? 일단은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치킨집 어, 또 만원 어, 후원해주신 셋이 노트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예. 어, 그리고 다시 한번 하우체님도 만원 감사드리고요. 어, 다시 한번 폭주하는 누나님께서 만원 코인으로 단타 쳐가지고 예, 수익 내신 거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표카님 삼만 원 너무 고맙습니다. 예, 베릴 쓰는 어, 분위기 딱 보고 어, 베릴로 즉잡고 치킨.
사장님 새해 복만, 형님들도 새해 복만.
예, 고맙습니다.
치킨이 나이스.
너무 고맙습니다. 표카님 삼만 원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참이슬 빌런님 만원 감사합니다. 사장님 새해 복만, 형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치킨이 나이스 고맙습니다. 참이슬 빌런님 고맙습니다. 약초 조금만 하시고 니값 조금만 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건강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어, 예, 아, 글러먹은 댕댕이님께서 주신 또, 예, 아, 이거 초반에 주셨는데 한 시간 사십일 분가량 걸쳐 이제 계속 죽으면서 힘들게 먹었네요. 아, 고맙습니다. 글러먹은 댕댕이님 삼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뒷주님도 이만 원 감사합니다. 떡국 대신 치킨 배달 되나요? 얍. 예. 술 냄새가 엄청났습니다. 예, 술 냄새가 엄청났는데 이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기 때문에 숙취, 어, 숙취 걱정을 할 때가 된 게 아닌가. 어, 술도 다 깨셨겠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디조님 이만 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눈물 날 것 같아. 표사장님 나이스.
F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하 열받네. 그 이유는 내가 일할 거 얘기를 해가지고 일할 생각 열받는다는 거였구나. 켜켜켜. 음, 작전 성공이고요. 어떻게 죽었는지 한번 볼까? 누구냐? 파란색 옷 얘네. 한번 봐야지. 이야, 이거 뭐 교통사고죠 뭐 그냥. 응? 어떻게 알았겠어? 판통사고 당했다. 다음은 얘가 소리가 좀 들렸어요. 소리가 들렸어가지고. 야, 이거 또한 뭐 이제 기가 막히게 깠기 때문에 못 죽을 수가 없었다. 안 죽을 수가 없었다. 하여 이제 루인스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네. 혼자 똥꼬쇼 한 거였고요. 저 발소리가 얘 발소리가 들리진 않았겠지. 말이 안 되잖아. 음, 똥꼬쇼였고요. 멀리서 쐈던 애도 쟤겠는데 그러면? 쟤가 계속 있거든 지 주변에. 아, 이때 소리 끄고 이제 브이에이아르 하고 있는 중이라 옆에 차가 지나가도 모르는 상황. <laughs> 예, 그랬던 상황이고. 한 발 쏴서 이제 들어온 건가? 그냥 들어온 건가? 아무튼 뭐, 예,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예, 아무도 없고. 여기 차 있는 거 집도 아무도 없었고요. 역시 근데 안전하게 하려면 섀도우 복싱을 좀 해야 된다. 어우 씨, 다시 봐도 힘드네. 아유, 베릴 쓰지 마세요. 잘 쓰는 거 아니면. 얘랑 좀 싸움 오래 했다, 그지? 얘도 좀 하는 애인 것 같더라고. 투척물 활용하고 하는 거 보면. 불 맞았었네. 불 맞았었네. 아, 불 맞고 왔구나. 불이 안 맞을 리가 없는데. 아, 뭐 위치 놓쳤네요. 뭐 차 오고 막 비행기 지나가고 하니까 막 정신없고 이래가지고. 아, 이제 들렸다. 아, 이제 딱 서, 세우는 소리가 싹 들리니까 이제 뺀 건데, 제가 이걸 리드 샷으로 헤드샷을 너무 잘 맞췄던 킬이었고요. 아, 이제 베릴이 좋다라는 걸 증명할 수밖에 없었던 킬 장면이죠. 베릴, 베릴발로 이겼다.
하, 진짜 리얼 베릴빨. 아, 예, 뭐 당황하고 이랬네요. 당황스럽게, 당황스러워서 막 이상하게 점사도 연사처럼 못 쏘고 이랬네. 그 그냥 베릴이나 열심히 쓰시는 게 음, 맞지 않나. 아니 이것도 더럽게 안 좋아가지고 내가 당황했네. 카구팔이 좀 맞았으면 개필 줄 알았더만 피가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아주 좀 당황스러웠다. 얘가 화염병을 요쪽에 던져가지고 요쪽에 한 명 있겠다 하고 추측했고 총소리가 여기 나가지고 오른쪽 왼쪽이라는 걸 가늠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기 위치는 대충 파악이 됐었고 얘부터 정리하고자 붙었는데 생각보다 수류탄이 좀 짧아서 계속 안 죽었었다잉. 하지만 이제 영 점 조절 끝났기 때문에 one bound, two bound로 해가지고 잡아주고 마지막 적 뭐 왼쪽이 뻔했죠. 뻔하게 또 왼쪽이었어가지고 소리도 안 들리네. 저 정도 거리는 내 소리가 안 들리는구나. 수류탄이 아 이거 빼도 박도 못하게 정확하게 들어가 버렸다. 나머지 또 안 맞으면은 여기서 또 수류탄 꺼내서 던지면 되는 거여서 사실 뭐 질 수가 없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Good!